안녕하세요. 혜인선원 원장 비로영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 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많이 가지고 다니기도 해요. 뭘까요? 부적. 사주 보러 가고 연말연시에 1년 올해 어떨까요? 내년에는 어떨까요? 승진이 될까요? 올해 사고는 안 날까요? 우리 애가 공부를 겁나게 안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난 누구를 사랑하는데 그 사람이 내 짝이 돼줄까요? 그러면 해결 방안이 있나요? 일반적으로는 없어요, 사실. 왜? 능력이 있어야 그런 걸 운명을 컨트롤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 많이 있을까요? 대한민국에? 아, 돼요. 이것만 하면 다 돼. 뭘 하면 돼. 그렇게 해서 시키는 경우도 있죠. 여기 오시는 분들 중에 어디 가서 8천만 원 썼는데 안 되고 돈만 날리고 부적을 썼는데 500만 원짜리 부적을 썼는데 아무것도 안 되고 일을 해라, 굿을 해라, 내지는 뭘 해라 이래가지고 3천만 원짜리 하나 하고 2천만 원짜리 하나 하고 또 5천만 원짜리 하나 하고 1억을 썼는데 안 되고 그런 이야기 참 많이 해요. 돈 다 쓰고 와가지고 여기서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 그래서 어떻게 좀 안 됐다 그러죠. 모르니까 사람들이 당하는 거지. 부적이 힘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부적에 무슨 큰 능력과 큰 힘이 존재할까요? 존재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아, 부적값이야. 150, 200, 100, 기본이 50, 100, 200 이래요. 근데 보통 보면 그 부적을 자기가 쓰느냐. 불교 상에 가면 부적 팔아요. 그거 사갖고 와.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줘. 그 누가 만드느냐. 그 부적 만들어 파는 사람이 또 있어. 대량 생산이지. 예전에는 막 집에서 같이 이렇게 가내 수공업이야. 막 다 해가지고 다 해서 원래 경면주사라는 걸 가지고 해야 되는데 경면주사는 그 금값만큼 비싸요. 좋은 거는. 그러니까 영사, 수원을 어떻게 구워서 만든 영사, 수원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영사를 가지고 경면주사를 대신해서 갈아서 기름에 묻혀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요. 싸니까. 그럼 타산이 안 나오지. 금값보다 비싼 가루를 내가지고 진짜 부적 한 장 쓰면 부적 한 장에 재료비만 몇만 원 나오지. 잘못하면. 그러니까 영사는 되게 싸요. 100분의 1 가격. 그래가지고 부적을 써줘. 뭐 공장에서 찍어내서 찍어와서 이렇게 납품하면 그걸 사가는 거야. 그렇게 막 줘. 이렇게 하는 거는 진짜 효과 없어요. 뭔 효과가 있겠어. 그림이지 그냥. 그림 한 장 붙이고 다니는 거지. 그림, 글자죠. 글자. 글자와 그림이 막 섞여져 있어. 그러나 실제로 부적은 힘이 어느 정도 있어요. 왜? 부적을 쓸 때 기도를 하고, 부적에 보면 제일 끝에 보면 이제 보통 부적은 도가 쪽 거거든요. 급급여율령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내가 이 하는 이 그림을 누구누구 무슨 무슨 신이여 이 계획을 막아주소서, 빨리 급하게 급급여율령 내가 명령한다 이렇게 하고 쓰는 거예요. 풀이하자면. 그리고 글자를 막 쓰고 그에 해당하는 글자죠. 이 사람에게 재물을 좀 갖다 주라 하고 재물을 갖다 주는 신한테 급급여율령하고 쓰는 거예요. 기원을 담아서 힘이 있는 자가, 기도를 많이 한 자가 그러면 실제로 작용을 해요. 옛날에 내가 왜 이걸 아냐? 옛날에 도가 쪽 수행을 했거든. 무속인 수행을 한 건 아니고 도가가 있어요. 도가. 좌도방 우도방 들어봤어요? 혹시? 영화 전우치 보면 좌도방 우도방이 나와요. 근데 꼭 전우치가 좌도방 같아. 하는 거 보면. 왜? 전우치가 막 부적 막 쓰잖아요. 우도방은 부적 이런 거 안 써요 원래. 오로지 수행만 해요. 명상만 하는 거지. 쉽게 표현하면. 근데 좌도방은 도가식 주문이 있어요. 주문을 하고 부적 쓰고 뭘 막 바치고 귀신을 부르고 막 부리고 이렇게 해요. 실제로 신척법이란 기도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 신의 자. 자예요, 자. 자. 자가 뭔지 알죠? 네. 길이를 재는 자. 옛날에는 1척, 2척, 3척 이렇게 하잖아. 그래서 신척이라 그래요. 뭘 어떻게 만드느냐? 개소리, 닭소리 안 들리는 심산에 들어가서 버드나무를 찾아야 돼요. 잘 있겠어? 개소리, 닭소리 안 들리는 데가 어디 있냐고 요즘. 참 드문데 그것도 찾아서 어떻게 되느냐. 이게 버드나무가 분재가 된 거. 분재가 뭔지 알죠? 안 큰 거야. 영양분을 못 먹고 엄청 한 30년 된 버드나무인데 요만해. 한 요만하고 1m 안팎에 작아. 왜? 영양분을 바위 틈에 뿌리를 박아가지고 겨우겨우 생명만 유지하다 보니까 몸이 안 크고 수령만 늘은 거지. 그런 버드나무를 찾아야 돼. 그 버드나무를 깎아. 깎아. 30cm. 한 척짜리 자를 만들어. 그리고 이 자에다가 신령의 힘을 불어넣는 거야.
21일 동안 기도로 막 기도하는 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 기도로 불어넣으면 힘이 생겨. 세 가지 힘이 생긴 셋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예요. 신처법이. 뭘 고르느냐. 하나는 점. 뭐냐. 길흉화복을 다 맞추는 거야. 하나는 의, 치료가 이 사람은 다 나서는 거야. 병을 다 보고 뭐뭐뭐 낫겠다. 여기 가다 보면 길거리 쑥 많아. 그 쑥하고 집에 있는 가지하고 막 버무려서 먹어봐. 바로 낫는 거야. 그런 식으로 막 이야기를 해주는 거야. 하나는 뭐냐. 머리가 엄청 좋아져서 공무원이나 회사나 이런 쪽으로 시험에 치면 다 합격하게 할 수 있게끔. 예를 들면 고시를 합격한다. 옛날에는 고시가 지금도 행정고시는 있죠. 뭐 그런 걸 합격한다거나 뭐 그런 거 하는 거죠. 외무고시, 지금 외무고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셋 중에 하나인데 주로 뭘 많이 하느냐. 사람들이 이쪽 계통의 사람들은 다 점을 해요. 점. 예전에 한 사람 이걸 하신 분이 한 분 있었어요. 그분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이 사람이 원래 한마디로 논팽이야. 맨날 뭐 한 일도 없고 능력도 없고 의지도 없고 돈도 없고 거지 비슷하게 돈 떨어지면 어디 가서 난리를 하고 그걸로 그냥 살다가 뭐 또 뭐 돈이 좀 들어오면 그걸로 좀 먹고 며칠 또 버티다가 술 먹고 돌아다니다가 돈이 없으면 또 난리를 좀 하고 의지가 없어 삶에. 근데 우연찮게 이런 게 있다는 소리를 들은 거야, 어느 사람한테. 근데 자기는 이거 못하겠다 했는데 이거 뭐가 좋아요? 아, 이거 하면 일반 이제 역술인이나 무속인처럼 점사를 잘 보는 거야. 딱 사람을 보는 순간 너 지금 돈이 많이 막혔네? 딱 보면 아는 거야. 이렇게 딱. 아니면 와이프가 도망갔는데? 아니면 너 그 자식 정말 말 안 듣는다. 애 맨날 때리고 다녀가지고 맨날 돈 물리고 다니겠네. 야, 아들 하나 딸 둘인데 딸내미 좀 착한데 아들은 왜 그래? 바로 아는 거야. 그냥 너무 신기하잖아. 그래서 이 사람이 한 거야. 21일간 기도를 해서 성취를 했어. 그래가지고 사람만 딱 보면 아는 거예요. 처음에는 영업할 데가 없잖아요. 영업. 근데 조그마한 큰 절이 아니고 영업이 잘 안 되는 절에 가서 산신각 하나만 좀 빌립시다. 월세로. 자기가 여기서 뭘 좀 할 테니까. 그 스님도 몰래 뭐 사람도 안 오고 하니까 그래 월세 준다니까 그래 좀 써라 이래 된 거야. 근데 어떻게 처음에 누가 소문을 냈겠지. 한 명이 용하다 그러면 막 줄줄이 오잖아요.
바로바로 맞추니까 뭐 사람들이 줄줄이 완 거야. 어마어마하게 사람이 많이 몰려온 거야. 그래서 돈을 엄청 벌은 거야. 한 3개월 만에 막 예약을 안 하면 못 올, 줄을 서시오. 줄을 쫙 서가 있는 정도. 부르는 게 값이고 막 돈도 다 해결해 주는 거야. 이 사람이 돈이 많이 들어오니까 뭐 하게? 남자가 돈 많이 들어오면 뭐 할 것 같아? 뭘 할 것 같아? 뭐 술, 여자, 도박이지 뭐. 뻔한 거잖아. 이 사람이 결국 6개월 만에, 3개월부터 서서히 빠지기 시작해서 심심하고 이제 뭐 혼자 여태까지, 응? 즐겁게 못 살았잖아. 그러니까 돈이 많이 들어왔으니까 맨날 거지처럼 살다가 어떻게? 돈으로 뭐 하지? 일단 차를 하나 뽑아. 스님은 아니고 스님이 행세를 했어요. 스님인 척 머리 깎고 승복 입고, 예, 무속이면 조금 사람들이 많이 안 알아주니까. 그리고 와, 도인 스님이 나왔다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러다가 밤에 맨날 이거 이제 술 먹고 막 하고 다니다가 이 도가 쪽 비법도 되게 엄격해요. 어느 정도 계율을 준수하고 마음을 잘 삼가하고 좋은 일을 해야 되고 좋은 마음을 써야 되고 선행을 베풀어야 돼. 그래야만 이 귀신, 이 신들, 귀신은 아니거든. 좀 낮은 신이에요. 신들이 붙어있지 자기가 존경할 만큼의 그런 행동을 하지 않고 맨날 흥청망청 술이나 먹고 뭐 이렇게 아가씨 끼고 다니면서 헤헤헤 하고 다니면 안 좋아하지. 그 6개월쯤 되니까 신이 다 떠나버린 거야. 어느 날 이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야. 바로 문 닫았어. 그러니까 벌었던 돈은 있고 그 돈을 좀 많이 쓰고 나니까 이제 또 없는 거야. 또 몇 달 더 쓰고 나니까. 그러니까 또 돈이 그리운 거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내 아는 사람을 찾아온 거야. 이 사람이 철학관 하는 사람이었거든. 철학관 하니까 그런 게 하고 싶잖아. 선생님, 제가 한 가지 제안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라고 하고, 대신에 제가 하는 법을 다 가르쳐 드릴 테니까 선생님께서는 저하고 반반, 수입을 반반 나누는 걸로 합시다. 그래서 이 사람이 고민을 하다가 내한테 찾아왔어요. 근데 그래서 그런 사람하고 어울리지 마라, 안 좋다고. 이게 이런 법이 있다. 삼묘법 내지는 신척법, 이런 법들이 도가 쪽에 좌도방문에 있는 수행법이고 기도법인데 나도 안다. 내가 옛날에 다 해서 가르쳐 줄게 하고 다 가르쳐 줬어요. 하기 되게 까다로워요, 이게. 왜? 매일 휴방, 생방, 사방 이런 방위가 있는데 방위가 매일 바뀌어요.
그런 생방이, 매일 생방과 개방 이런 방향으로 제물을 놓고 기도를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3일에 한 번씩 바뀐다 보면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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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향에 세 개의 어떤 신이 있는데 그 신들에게 이제 뭐 기도를 올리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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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가면서요. 매일 3일에 한 번씩 바꿔야 되는데 21일 기도를 해야 되거든. 안 쉽잖아. 그리고 부적을 붙여요. 이게 뭐냐? 다섯 오방신 다섯 방향의 신의 부적을 쓰고, 그리고 북두 칠성의 부적을 쓰고, 28수의 부적을 쓰고, 이렇게 막 다 하늘에 천신들 부적을 쓰고 주문을 외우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부적의 힘이 있다는 거죠. 없지는 않아요. 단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에게는 있어요. 그러나 그냥 공장에서 찍듯이 없어. 안 생겨요. 속지 마세요. 이 부적만 갖고 다니면 이는 대박이야. 끝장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에요. 그거 사서 와서 파는 걸 수 있어요. 자기가 기도하고 썼다 하면 그건 좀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지만 그게 아니면 속지 마세요. 보면 알아. 아니면 그 자리에서 써주는 분이 있어요. 저는 부적은 안 써요. 대신에 다라니를 써서 드려요. 왜? 그 다라니만 가지고 있어도 효임이 있어요. 왜? 다라니를 이렇게 붙여놓기도 하고 그러잖아. 왜? 사람이 죽으면 탑 다라니를 구해서 그 시체에 덮고 뭐 이렇게 하면 그분이 뭐 극락에 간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고, 또 수구다라니 글자 한 자만이라도 이 시체나 해골에 붙으면 상방세계 극락세계로 간다 하는 이야기가 있죠. 그래서 다라니는 실제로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라니를 옷에 적어서 입어도 되고 여러 가지 하는 방법이 경전에 나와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